단 한 개의 광고로 수백만 원을 벌다. 영탁의 광고 수익과 인기를 만들어낸 비결은 무엇일까? 그의 밝은 에너지의 비밀은 무엇인가? 영탁은 최근 몇 년간 한국의 트로트 음악씬에서 빠르게 성장해온 아티스트로 그를 둘러싼 광고 수익과 인기는 단순히 우연의 결과가 아니다. 그의 성공 비결은 많은 요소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이며 그 중에서도 특히 그의 독특한 매력과 밝은 에너지는 광고업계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다. 이번 기사에서는 영탁이 어떻게 단 한 개의 광고로 수백만 원을 벌어들이며 그의 광고 수익을 창출한 배경과 그가 가진 매력의 비밀을 깊이 파헤쳐 보겠다. 영탁의 광고 수익, 그 시작은? 영탁의 광고 수익은 그의 음악 활동과 함께 급증하기 시작했다. 그는 독특한 보이스와 뛰어난 가창력으로 많은 팬들을 사로잡았고 이러한 인기 덕분에 광고주들은 그에게 접근하기 시작했다. 첫 광고는 그의 인생에 큰 변화를 가져다 주었고 그 광고가 방영되면서 수많은 브랜드가 그와 협업을 원하게 되었다. 영탁은 이제 트로트 가수 이상의 의미를 지니게 되었고 그는 광고 모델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하게 되었다. 단 하나의 광고, 그 효과는? 영탁이 출연한 광고 중 하나는 그의 경력을 새롭게 썼다. 이 광고는 그의 밝은 에너지를 강조하며 소비자들에게 긍정적인 이미지를 전달했다. 광고는 단순히 제품을 홍보하는 것을 넘어 영탁의 인간적인 매력을 부각시키는 데 성공했다. 이는 소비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결과적으로 브랜드의 판매량 증가로 이어졌다. 이처럼 단 한 개의 광고가 만들어낸 효과는 그가 단순히 광고 모델로서 그치는 것이 아닌 브랜드의 아이콘으로 자리잡게 한 계기가 되었다. 광고 수익의 비결은? 영탁의 광고 수익을 만들어내는 데 있어 여러 가지 요소가 작용한다. 우선 그의 개인적인 매력과 에너지는 광고의 성공을 가늠하는 중요한 요소이다. 영탁은 항상 긍정적이고 밝은 모습을 보여주며 이는 소비자들에게 신뢰를 주는 결과로 이어진다. 또한 그는 자신의 개성을 살리면서도 광고의 메시지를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이런 점에서 그는 브랜드와의 시너지를 극대화하며 광고주들에게는 최고의 선택이 된다. 팬들과의 소통, 그것이 힘이다. 영탁의 인기 비결 중 하나는 그의 팬들과의 소통이다. 그는 SNS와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이를 통해 자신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고 있다. 팬들은 그를 단순히 가수로서 바라보지 않고 친구 같은 존재로 느끼게 된다. 이러한 소통은 영탁의 광고 모델로서의 가치를 높이는 데 기여하며 팬들의 충성도를 더욱 강화하는 요소로 작용한다.
영탁의 긍정적인 에너지, 그 비밀은? 영탁의 밝은 에너지는 단순한 이미지가 아니다. 그의 에너지는 자신이 가진 목표와 꿈을 향한 끊임없는 노력에서 비롯된다. 그는 트로트 가수로서의 경력을 쌓기 위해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했고, 이러한 노력이 그를 더욱 빛나게 했다. 팬들은 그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느끼며 이를 통해 영탁을 더욱 사랑하게 된다. 이 같은 긍정적인 태도는 광고에서도 그대로 드러나며 소비자들에게 감동을 주는 결과로 이어진다. 앞으로의 영탁, 그의 행보는? 영탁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광고 모델로서의 입지를 다질 계획이다. 그는 자신의 음악 활동과 광고 모델 활동을 균형 있게 이어가며 다양한 분야에서 팬들과 소통할 예정이다. 또한 그는 새로운 도전에 대한 두려움 없이 자신을 끊임없이 발전시키려는 자세를 유지할 것이다. 이러한 노력들은 그를 더욱 돋보이게 할 것이며 광고 수익은 물론 그의 음악적 성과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결론. 영탁의 광고 수익과 인기를 만들어낸 비결은 그의 밝은 에너지와 인간적인 매력, 그리고 팬들과의 깊은 소통에서 비롯된다. 그는 단 한 개의 광고로 수백만 원을 벌어들이며 광고업계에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하고 있다. 그의 긍정적인 태도와 노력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를 빛나게 할 것이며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다. 영탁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담이 아닌 노력과 긍정적인 에너지가 어떻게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좋은 예시가 된다. 이와 같은 그의 행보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기억될 것이며 우리는 그의 다음 이야기를 기대할 수밖에 없다. 트로트의 제왕. 그 이름은 영탁. 최근 그가 벌어들인 막대한 광고 수익과 폭발적인 인기에 모두가 놀라고 있다. 광고 하나만으로 수억 원에 달하는 수익을 올리며 영탁의 존재감은 날로 커져가고 있다. 도대체 그의 인기 비결은 무엇일까? 그리고 그의 밝은 에너지는 어디서 오는 걸까? 이번 기회를 통해 영탁의 놀라운 성공 스토리와 비하인드 이야기를 들여다보자. 영탁 막걸리라는 단어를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바로 이 광고가 영탁의 광고 모델로서의 진정한 시작이었다. 처음 광고계에 발을 들인 순간부터 그의 행보는 놀라울 정도로 성공적이었다. 막걸리 한 잔으로 시작된 인연은 그를 한층 더 대중적인 스타로 만들어주었고 이후 수많은 브랜드들이 영탁을 찾게 되었다. 생활용품부터 건강기능식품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영탁을 모델로 기용하며 그는 광고 하나당 최소 2억 원에서 최대 3억 원의 수익을 올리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 수치는 일반 연예인들조차 상상하기 어려운 금액이다. 하지만 그저 높은 출연료로 끝나는 것이 아니다.
영탁이 출연한 광고는 매번 대박을 터뜨린다. 그의 따뜻하고 긍정적인 이미지는 소비자들에게 그대로 전달되며 그는 광고 시장에서 단순한 모델을 넘어 브랜드 그 자체가 되었다. 대중들은 영탁을 신뢰하고 그가 홍보하는 제품을 구매하고 싶어한다. 이러한 폭발적인 인기 덕분에 영탁은 광고 업계에서 가장 핫한 인물로 자리 잡았다. 영탁의 인기는 단순히 광고 모델 활동에만 그치지 않는다. 그의 인기 비결은 바로 팬들과의 끊임없는 소통에서 비롯된다. 영탁은 다양한 채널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며 그들에게 진심으로 다가간다. 팬미팅에서부터 SNS, 유튜브 채널까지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그들과의 끈끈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 특히 영탁은 팬들을 위해 기꺼이 자신의 시간을 투자하는 모습을 자주 보여준다. 영탁쇼 같은 대형 콘서트를 통해 팬들과 직접 소통하고 팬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하며 그들의 사랑에 보답한다. 이러한 진심 어린 소통 덕분에 영탁은 더욱 큰 사랑을 받고 있다. 또한 그는 팬들에게 자신만의 특별한 에너지를 전달한다. 영탁의 밝은 미소와 긍정적인 에너지는 팬들에게 큰 위로가 된다. 많은 이들이 그의 무대에서 감동을 받으며 그의 노래를 통해 삶의 희망을 찾는다.